테트리스 고수들이 절대 말하지 않는 실력을 단기간에 떡상시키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걸 알게 되면 지금까지 당신이 쌓아온 실력은 완전히 새로운 단계를 맞이하게 될 겁니다. 하지만 조심하세요. 이 비밀은 알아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면 오히려 당신의 플레이를 망칠 수도 있습니다. 고인물들 사이에서만 은밀히 전해 내려오는 비법 지금 공개합니다. 테트리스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블록을 놓는 위치입니다. 초보자들은 보통 블록이 나오자마자 아무 곳에나 놓고 눈에 보이는 모양대로 맞춰놓으려고 하죠. 하지만 고수들은 블록을 놓는 순간부터 다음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블록을 놓을 때 단순히 그 자리에 맞추는 것만으로는 부족하기 때문이에요. 다음 블록을 어떻게 놓을지 예측하고 그 자리에 맞춰서 위치를 잡는 게 중요합니다. 고수들은 항상 빈 공간을 만들어 놓고 다음 블록을 쉽게 맞출 수 있게 미리 준비합니다. 블록을 놓는 순간 어디에 다음 블록을 놓을지 생각하며 플레이하는 거죠. 이걸 절대 잊지 마세요. 테트리스에서 라인 클리어는 기본이지만 줄을 하나씩 지워나가는 것만으로는 고수에 가까워지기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답은 바로 T-spin입니다. T-spin은 기본적인 라인 클리어보다 훨씬 더 많은 공격을 보낼 수 있는 고급 기술이에요. 초보들은 이 T-spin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며 공격을 합니다. 그 다음 중수는 T-spin이 아닌 테트리스도 섞어서 플레이합니다. 언뜻 보면 네 줄을 지우는 테트리스보다 두 줄을 지우는 T-spin이 더 이득이 아닌가 싶지만 테트리스라는 게임은 상대를 죽이는 플레이보다 본인이 안전한 플레이가 훨씬 유리합니다. 그래서 T-spin을 위주로 하기보단 테트리스를 위주로 T-spin을 섞어 사용해 위험한 방해줄을 공격으로 만들어 플레이하는 쪽이 바람직합니다. 이건 여러 X랭크 유저들이 이미 검증한 사실이에요. 실제로 대다수의 랭커들이 T-spin만 하기와 테트리스 하기의 선택지 중 테트리스 하기를 고릅니다. 정말 위험한 순간에서도 절대 깎지 않고 T-spin만 하기 대 항상 일자 방해줄만 오는 굉장히 유리한 상황에서 테트리스만 하기.
당연, 당연히 테트리스만 하기가 낫지 않을까.
티스핀과 테트리스의 문제가 아니라 <laughs> 테트리스는 하겠습니다. 그러면.
아, 알겠습니다. 그리고 진정한 고수는 T-spin과 테트리스도 쓰지 않습니다. 오로지 줄만 지워요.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실제로 이 방법이 훨씬 효율적입니다. 테트리스를 한번 해봅시다. 네 줄을 지우려 아홉 개의 민호를 두는 건 너무 비효율적이에요. 상대가 보낸 네 줄 공격을 그냥 아이미노 하나로 지우는 게 아홉 배나 효율적이에요. 똑같은 사 데미지인데 훨씬 적은 노력으로 같은 공격을 보냅니다. 심지어 T-spin setup을 만들어 상대방에게 공격을 보내는 것보다 여차할 때 깎기도 훨씬 쉬워요. 진정한 테트리스 고수라면 T-spin과 테트리스로 얍삽하게 공격을 보내는 것보다 한 줄씩 지우는 플레이가 훨씬 잘 먹힙니다. 테트리스에서 반응 속도는 말 그대로 생사를 가를 수 있습니다. 고수들은 상대가 공격을 보낼 때 공격이 언제 올지, 공격력은 얼마인지 완벽하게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예측이 현실로 다가오는 순간 빠르게 반응하여 가장 효과적인 방법으로 대처하죠. 이건 초보와 고수를 가르는 정말 중요한 디테일입니다. 상대의 공격은 물론 자신의 다음 움직임까지 모두 파악하고 빠르게 대처하는 건 초보가 시도하기 굉장히 어려워요. 어떻게 습득하는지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왼쪽 눈은 제 필드를 봅니다. 정확히는 시선을 필드와 넥스트의 중간 지점에 둬서 곁눈질로 바로 넥스트를 확인해 빠른 대처를 할 수 있게 만듭니다. 오른쪽 눈은 상대 넥스트를 봅니다. 이게 의외로 중요해요. 상대 넥스트에 어떤 민호가 나올지에 따라 T-spin을 할지 깎아내려갈지 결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가운데 눈은 상대 필드에 둡니다. 이때 중요한 건 여섯 번째 손가락으로 하드 드랍을 누를 준비를 해야 한다는 거예요. 엄지와 약지는 회전키에, 중지는 백팔십 도 회전해두고 엄지와 소지는 방향키, 마누지를 하드 드랍에 배치하면 깔끔한 키 배치 완성입니다.
테트리스에서 퍼펙트 클리어는 고수들만 할 수 있는 진정한 기술입니다. 일반적으로 블록을 쌓고 공격을 받아가며 하나씩 줄을 지우는 것과는 달리 퍼펙트 클리어는 모든 라인이 한 번에 다 지워지는 완벽한 순간을 만들어내는 기술입니다. 이걸 구현하려면 정확한 타이밍, 정밀한 블록 배치, 그리고 신속한 반응이 모두 필요하죠. 퍼클 루프는 특히나 이번 시즌에 굉장히 활약 중인 메타 빌드인데 십 데미지밖에 안 들어갔던 일 시즌은 최악이었다가 시즌 쓰리가 되고 퍼클딜이 자신에게 들어오게 패치되어 개사기가 된 빌드입니다. 특히나 오스핀을 사용하여 퍼클을 만들어내는 기술이 현재 부동의 일 티어 빌드이므로 이 빌드를 다룰 줄 아느냐에 따라 초보와 고수가 갈리는 빌드입니다. 본인이 뉴비라면 무조건 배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실력을 올리는 가장 빠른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이 만우절인 걸 제외하고 정말 실력을 올리고 싶어 하시는 분들에게 조언을 한마디 해드리려 합니다. 해는 매일 떠요. 올라가면 언젠가 질 때가 오는 걸 아는데도 하루라도 빠짐없이 다시 올라옵니다. 해가 포기하면 아무도 태양계를 밝혀주지 못하거든요.